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재미난 컨텐츠를 해볼 건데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은 밑에 보시면 도도한, 도도한 친구들의 티엔티 피하기 카톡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이거 무조건 했어요. 그냥 깔아줘요. 카톡이, 카톡 안 깔려있는 사람은 그죠? 자, 게임 시장 몇, 몇만 해가지고 오십오만을 달성했죠. 잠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만 점. 오만 점? 오만 점? 오만 점? 그냥 오만 점으로 순서대로 잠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티님의 능력은 폭탄 일에 방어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일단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일단 이걸 하고, 오, 피버. 저는 피버입니다. 목숨이 아니에요. 피버예요. 목숨이 아닙니다. 오, 오. 이건 꿀자리가 없기 때문에, 오, 이것도 피버. 아, 라라라. 오, 오케이. 오, 피버. 나 피버 처음 해봐. 우와, 점수 개꿀이다. 우와. 오만이 가려면 저 십삼이 오십이 해야 된다는 거잖아. 불가능할 것 같은데? 우와, 어려워. 우와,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지금 여태까지. 나 연습 딱 한 판 했는데. 한 판에서 그렇게 못하다니. 연습할 때 개꿀 못하다니. 우와, 오케이. 또 뭐야? 오, 우와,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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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우와, 반 남았다. 봅시다. 그만요, 그만 각. 먹어주고, 오야, 그걸 먹었네. 우와, 명점을 찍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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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렵네. 찍어야지. 우와. 주 상위 십구 위야. 와, 대박. 나 십구 등이라고 그러면? 아닌데. 십구 등 박, 박땡이 수잖아. 아, 이십팔. 세 자리도 안 되는구나. 더 내려가야겠네. 아, 백이구나.
톡방 랭킹? 다시 들어가 보죠. 대박이다. 오, 사십구 점 구. 아, 한 번만 넣으면 그냥 깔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가죠. 아, 이게 누적 점수는 이게 한 번에 바로 오만 점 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판을 해서 오만 점 가면 그것도 오만 점이 이, 인식되네. 다시 하기. 오, 바로 죽었네. 아, 이 능력을 모르니까. 어, 누구로 할까요? 잠들이 가죠. 오, 예쁘다. 네, 순서대로 깨는 게 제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 움직이는 모션도 다르구나. 어, 뭐야. 와, 능력 좋은데요? 이게 밑에 보시면 S 뭐, 뭐식 영화가 지나가는데 이렇게 다 가면 폭탄을 터뜨려줍니다. 와, 개꿀인데? 오, 와, 꿀이다, 꿀이다. 어, 뭐야. 꾸미? 아, 꾸미는 뭐냐, 이게 고양이가 꾸미인데 잠들님이 키우는 고양이거든요, 실제로. 꾸미가 아이템인가? 아, 그 도진 지푸라기처럼. 아, 나 이거 필요할 때 꾸미 나오는 거. 역시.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먹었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 됐다. 자, 빨리. 자, 오케이. 폭탄 터뜨려주고. 이거는 꿀자리가 없기 때문에 절대 없어요. 패턴도 없어요. 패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패턴이 계속 떨어져, 폭탄 떨어지는 게 똑같지 않기 때문에. 완전 지금 십오 점 공삼이면은 이제 다시 들어가면, 아, 이어, 이게 누적 이어서 된 게 아니라 또 십만이 되면 또 올라갈 수 있겠네요. 이제 그래서 거기서 오만 더 하고 오만 더 하고 오만 더 해서 그럼 총 삼십만이 되면 모든 걸 올라갈 수 있겠네요. 뭐야, 십오만 점? 십오만. 아, 아니, 점점 올라가네. 계속 오만이 아니네. 어쩐지 누적 점수가 계속 올라가더라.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하죠. 오.
오, 뭐야. 오, 꾸미, 꾸미. 우와. 아, 소리, 어, 어, 잘하면 안 되지. 능력, 능력 볼 수 있나? 슥슥슥슥슥슥슥슥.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 말고 제가 여기 들어가서 들어가서 눈치채신 분들 이렇게 좀 노란색이 뜰 거예요. 그렇죠. 노란색을 누르면 바로 요게 뜹니다. 은밀한 단톡, 은밀한 단톡방이라고 카톡은 칠 수 있지만 정해져 있어요. 그 또르스 아주 가볍게 이겨버렸죠. 너희 둘 다 뭐하냐? 얼마 전에 게임하는 하잖아. 그러다 내기하는 것 같은데 무슨 게임? 바로 도도한 친구들의 티엔티 피하기입니다. 알겠던데 씨에 골라봐. 아 그래? 뭐하지? 도티에게 추천하고 싶은 캐릭터는? 역시 노티지 하고 그냥 제, 이렇게 세쪽에서 고르기 때문에 저도 보낼 수 있습니다. 엥? 잠깐 말고 역시 도장 클래스가 있지. 저기요, 뭔가 왜 이 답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도도티님의 폭탄을 막게 하기 위해서라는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가죠. 어차피 그럴 수 없으니까. 맞죠? 여기서 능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른 거기 때문에 이걸 보라고. 오십삼만 점? 백만 돼야지만 이거 다 올라갈 수 있나? 노잼. 예니. 폭탄만 던지는 거 아님? 다 같이 하는 게임을 하나 더 할 거지? 아, 그러지.
그런 의미에서 너구리 편을 따면 미리 알려줘. 이거 개, 이거 미, 개래. 에, 이게 미리 개 능력, 아, 뭐, 뭔 소리야. 이 계속, 아, 개가 아니라 그 계속 들어오면 이 여섯 번을, 여섯 명의 능력 알려고 계속 들어오면 이렇게 해서 알려준대요. 뭘 볼까요? 순대로 보죠. 그 순간이 오면 나는 무적이라는 능력이네요. 아, 맞다. 아래 링크를 걸어줄 테니 너도 직접 해봐. 높은 점수도 있으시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만 점 넘었을 것 같은데 누적 점수이기 때문에 오십오만 점 삼십구 퍼센트. 오케이. 그 순간 오면 나는 무조건 코박스를 한번 올려볼까요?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 아, 나 이거 수 있네. 아, 그, 와, 대박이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하기까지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